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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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응. 임들아, 우리, 고질라 봤잖아요. 이래서, 1등을 해야 되는데, 아까 우리 마지막에 쪼갖고 망했어. 차라리 아껴 타야 돼, 확실히. 어? 임, 잠깐만. 어, 쩌기다 이쪽으로 주먹! 오케이. 오, 어, 연막이다. 연막이 오케이. 뭐야, 무슨, 뭐야? 계 간다. 그 사람이 맞았지. 잠만제 연막 피고 살린다. 나이스. 근 사람이 야지 사람이야. 알아 알아. 제몇명 있어. 야, 오케이. 부터, 부터. 야, 확때확 완료. 야, 드디어 1킬 했어. 어, 야 어딨어? 아! 야 제발 살려줘 야나 먼저 살려줘 잠만 잠만! 아, 아 컷! 쟤커커한명 멍청한데 뭐야 뭐야 살리고 버튼 어디있어 야 한.. 야쟤 멍청한데 왜 멀뚱히 쳐다보고 있냐 잡기 쉽게 갸꿀? 나한 개씩 먹자 오케이 나 뒤에 꺼 먹을까? 나얘난얘와와얘템 와, 진짜 미쳤는야템 뭐야 맛있는 거 걔를? 와와 맛있 살아서 왔거든 다시 멈출게 아마 내가 쟤네 잡아볼까? 아, 아야, 준서다. 아나 왕했다. 아, 쟤네 잡을 수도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무서워. 그냥 아. 쟤네 일단 잘라야 돼. 왕했다. 아, 제발 그냥 가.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지금이다. 야, 야, 쟤 진짜 잘하는 거 같은데. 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얘? 제발. 뭐야 이거 왜안 맞냐? 아씨, 야. 야, 뭐야 무빙? 야 망했어 어차피 너, 아기장화. 이래 이래 만네 골로 빨리 숨어 그냥. 아 진짜. 명기 오케이. 어삼뚝이야삼뚝이야 일단 그치. 구상 구상 먹고. 의령 빨고 야, 어차피 못 살려. 야, 어차피 못 살려. 이걸 살리러 간다고? 와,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어떤데? 망했다망했다어디 들어왔어? 아니나안 살릴 걸? 제발, 발장 내기 아! 기 재기, 재야재리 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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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기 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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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을 한다 뭐야 기빨 잘안 해. 와이 뭐야 계절에. 아니 얘 수류탄을 왜안 챙겼어 그니까. 아니 수류탄이 안 보이는데. 야야 이거 경박사 하기 전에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와. 후우이 대일 이겼다. 이걸 치킨 먹네. 어개 핀데. 야얘얘템 얘 아. 뭐야? 그니까 와. 아이고. 와, 야, 아, 친구야, 미안해. 야, 오랜만에 그거네, 치킨. 와, 좋다. 이건 클라스. 올려면 여기까지 끝!